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장인입니다. 오늘은 나주에 가서 아주 맛있는 흑염소탕을 먹었는데요. 100% 국내산 흑염소탕인데 흑염소탕에 통들깨가 띄어져 나와 그 통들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통들깨는 중국산 길림 왕들깨를 볶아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요. 맛과 향이 국내산과 가장 비슷해서 전문점에서 가장 선호를 하고 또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길림산 왕들깨만을 전문으로 해서 전문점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국내산 들깨 가격이 비싸다 보니 중국산 왕들깨도 많이 가정에서 드시는데요. 어머님들이 참 맛있다고 하세요. 중국 길림산 왕들깨의 장점은 들깨가루나 들기름을 짜면 알이 굵고 속이 꽉 차있기 때문에 수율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비벼봤을 때 속 알맹이 색이 하얀색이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들깨랍니다. 통 들깨로 볶아 요리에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톡톡 터지는 맛이 일품이기 때문인데요. 요리에 살짝 뿌려주면 먹을 때 고소한 향과 맛이 입안에서 톡톡 터진답니다. 오리탕, 장어탕, 흑염소탕 등 탕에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뚝배기에 다 끓인 후 마지막에 올려주면 보기도 좋고 드실 때 톡톡 씹히고 고소한 자연 그대로 들깨 풍미를 느낄 수 있어 좋아요. 그리고 국물 맛을 개운하게 하면서 맛과 향은 들깨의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부추 겉절이에 살살 뿌려주면 정말 맛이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조리를 사용해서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뺀 후 볶아주는데요. 볶는 과정에서 볶는 정도에 따라 맛과 향이 조금 다르게 볶아질 수 있습니다. 속 알맹이가 하얗게 볶아준다는 것은 건강식으로 볶은 들깨인데요. 이렇게 볶으면 은은한 맛과 향이 있습니다. 고소한 맛보다는 풍미가 있는 맛을 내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볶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건강식으로 살짝 말리듯 해서 만든 통들깨는 건강식으로 그냥 씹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속 알맹이가 노란색이 나게 볶는 경우는 고소한 향이 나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대부분의 업소용 식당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전문점에서는 고소한 맛을 더 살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볶아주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다 볶아진 다음에는 빠르게 열을 빼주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한데요. 볶을 때 발생한 열이 들깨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들깨 안으로 속 안으로 스며들게 되어 들깨 속이 쓴맛이 나거나 탄맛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열을 빼줌으로써 들깨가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요리에 멋을 낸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요리의 맛과 향, 풍미를 살려주는 들깨, 바로 통들깨인데요. 이 통들깨를 만드는 과정을 이야기해 드렸습니다.